오늘 우리가 우즈베키스탄에게 승리를 하면서 아시안컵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경기는 그렇게 쉽지 않은 경기였어요. 우리가 우즈베키스탄한테 아시안컵 예선에서 졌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번 대회에서 졌던 팀이 이란이 있었죠. 근데 이란과 우즈베키스탄 공통점이 뭐였냐면 우리를 상대할 때 변성환 감독의 특징이 볼을 소유하고 후방에서부터 짧게 짧게 풀어나가는 이러한 축구를 선호하잖아요. 그러니까 우즈베키스탄하고 이란이 물러나서 피지컬이 좋다 보니까 우리가 짧게 짧게 패스를 할 때 선수비, 우리가 들어올 때 압박, 빼앗아낸 다음에 역습, 이 패턴으로 우리를 이겼어요. 오늘 경기는 역으로 변성환 감독이 우즈베키스탄한테 우리가 오늘은 수비하겠다, 너네가 먼저 공격해라 라는 컨셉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이번 대회에서의 특징 중에 하나가 상대 수비가 볼을 잡으면 전방 압박을 강하게 들어갔어요. 근데 오늘은 우리가 확실하게 수비 라인을 내려놓고 두 줄 수비를 합니다. 진태호 선수가 한 칸 올라오면서 김명준과 진태호, 중원에 임현섭과 백인우, 오른쪽에 윤도영, 왼쪽에 양민혁, 이렇게 두 줄 수비를 했어요. 그리고 진태호와 김명준도 하프라인 근처까지 내려옵니다. 그래서 우즈베키스탄의 수비 라인이 하프라인 근처까지 볼을 편안하게 몰고 올라올 수 있도록 여기까지는 우리가 그냥 압박을 하지 않아요. 대신에 우리가 약간 뒤에서 공격 라인, 미드필더 라인, 수비 라인, 요 라인 사이의 공간을 좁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뜻은 뭐냐면 우즈베키스탄한테 너네가 이 안쪽으로 패스를 전개해라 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패스가 들어가는 순간 우리가 좁은 간격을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곧바로 둘러싸면서 볼을 빼앗는 장면들을 계속 만들어냈었어요. 이제 이 장면을 보시면 우리가 최전방의 공격수 라인, 미드필더 라인, 수비 라인이 약간 뒤로 물러나서 수비 라인을 좁히고 서 있거든요. 라인 사이의 간격을 유지해놓고 상대 수비가 볼을 끌고 올라왔을 때 여기까지는 압박을 안 해요. 그런데 우즈베키스탄이 우리 수비 라인 사이로 볼을 전개하는 순간 라인을 촘촘하게 만들어 놓고 있다가 패스가 들어오면 좌우 상하 사방에서 우리가 압박을 강하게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우즈베키스탄이 공격을 전개할 때 우리가 순간적으로 둘러싸면서 상대의 공격을 방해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장면도 보시면 상대 수비가 볼을 끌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여기까지 볼을 끌고 올라오는 건 신경도 안 씁니다. 요 공격 라인이 올라가질 않아요. 약간 내려가서 그냥 수비 라인을 만들고 있죠. 요 라인 사이로 우즈베키스탄이 패스를 이 안쪽으로 전개하는 순간 아까 장면하고 똑같죠? 우리가 둘러싸면서 이 좁은 공간에서 볼을 빼앗아냅니다.
이거는 우즈베키스탄이 우리를 이길 때의 패턴을 그대로 돌려준 거고요. 오히려 이게 또 통했던 건 뭐냐면 우즈베키스탄이 볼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피지컬을 통해서 수비를 하고 빠르게 달려나가면서 역습하는 이런 패턴이 좋거든요. 그런데 이 선수들이 기술적으로는 세밀한 선수들이 아니죠. 오히려 우리가 오늘은 좀 약간 수비적으로 나오니까 좁은 공간에서 만들어 나가는 그런 이제 세밀함이 우즈베키스탄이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계속 우리가 약간 물러나 있다가 빼앗아내서 역습, 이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득점이 나오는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도 우리가 전혀 압박을 하지 않고 공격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이 그냥 가만히 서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즈베키스탄의 수비가 볼을 끌고 올라오다가 안쪽으로 패스를 넣어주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서 측면으로 패스를 돌리고 측면으로 패스가 전개됐는데 여기서도 똑같죠. 우리가 공격과 수비 라인이 촘촘하니까 요 라인 사이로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영원히 후방에서 볼만 돌릴 수가 없으니까 우즈베키스탄의 수비수가 요 안쪽으로 패스를 넣어주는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치명적인 선택이었죠. 패스가 들어가자마자 우리가 안쪽에서 곧바로 압박을 시도하고요. 우즈베키스탄의 볼을 안쪽으로 패스가 들어갈 때 끊어내서 역습이 시작됩니다. 볼을 끊어내자마자 우리 선수들의 움직임 보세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모든 선수가 달려나가는 동작을 취하고 있어요. 끊어내자마자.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이 역습 패턴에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역습하는 모습 보시면 우리가 끊어내고 올라갈 때 반대편에서 수많은 선수가 뛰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뛰어나가는 선수에게 패스, 결정적인 찬스가 만들어지니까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우즈베키스탄의 수비가 여기서 반칙을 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죠. 그래서 이 프리킥이 우리의 역습 패턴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프리킥도 정말 영리했어요. 어떤 점이 영리했냐? 우리는 왼발 키커 윤도영, 오른발 키커 백인우 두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명의 선수가 서 있으니까 상대 골키퍼 입장에서는 오른발잡이가 찰지 왼발잡이가 찰지 고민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때 일단은 윤도영 선수가 달려오면서 골키퍼의 시선을 끌고 그냥 지나칩니다. 그리고 백인우 선수가 이제 볼을 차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보통 가까운 쪽 포스트로 감아찬다 라고 이제 예상을 하잖아요. 그래서 골키퍼가 순간적으로 약간 오른쪽으로 쏠렸어요. 그러니까 백인우 선수가 오히려 허를 찔러서 먼 포스트로 감아 때리면서 득점을 만듭니다. 요 프리킥도 우리가 완전히 심리전에서 이긴 거죠. 일단 처음에는 왼발 키커와 오른발 키커가 같이 서 있고 그리고 이제 백인우가 찰 때는 백인우가 또 가까운 포스트가 아니라 반대편 포스트로 차면서 골키퍼를 완벽하게 속이고, 어, 이런 장면들만 봐도 아, 오늘 우리가 준비를 참 잘했구나. 그리고 압박하는 상황에서 어떤 포인트가 있냐면요, 최전방에 있는 선수들이 압박을 시작할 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요 앞쪽에 있는 선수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압박을 하는 방향이 정해집니다. 특히나 오늘 경기는 김명준 선수가 정말 영리한 플레이들을 많이 했거든요. 어떤 식이냐면 상대가 볼을 잡고 있어요. 근데 이때 우리 공격수가 그냥 단순하게 그냥 달려드는 압박을 하면 상대 수비 입장에서는 왼쪽으로 패스를 보내줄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패스를 보내줄 수도 있고 패스 루트가 두 개잖아요. 그런데 오늘 김명준 선수는요, 어떻게 압박을 하냐면 한쪽 측면을 막아세우면서 상대 수비로 하여금 반대편으로는 패스를 못 보내주게 아예 차단을 해버려요. 이렇게 되면 상대 수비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당연히 한쪽 측면으로만 패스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가 준비된 압박 루트예요. 김명준이 이렇게 한쪽 측면을 막는 순간 우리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냐면요, 모든 선수가 한쪽으로 뛰기 시작합니다. 순간적으로 쏠려요. 이러면 우리가 요 공간에 말 그대로 덫을 쳐놓는 거죠. 선수 숫자를 늘려놓고 앞쪽에서 김명준은 한쪽으로 패스를 유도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패스가 어쩔 수 없이 우즈베키스탄이 측면으로 보내주는 순간, 그 순간 우리가 수비 숫자가 많이 모여 있으니까 여기서 압박을 해서 볼을 끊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사실은 그냥 말로 하니까 쉬워 보이지만 이거는 앞쪽에 있는 김명준 선수의 이제 센스와 전술적인 이해 능력 플러스 뒤에 있는 선수들이 확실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확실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야 김명준이 압박의 방향을 설정하는 대로 설정하는 순간 우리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모든 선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압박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 이 변성환 감독의 지도력이 대단하구나. 동시에 요 이제 플레이들을 우리가 소화해내는 이 어린 선수들의 플레이가 대견하다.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이야. 상대 수비가 볼을 끌고 올라왔을 때 앞쪽에 있는 선수들이 압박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순간적으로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냐면 김명준이 한쪽 측면을 가로막아요.
달려나오면서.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이런 장면이죠. 김명준 선수가 정면으로 달려드는 게 아니라 비스듬히 돌아뛰면서 한쪽 측면을 그냥 가로막는 거죠. 요 측면을. 그러니까 우즈베키스탄의 수비수가 볼을 끌고 올라왔을 때 어쩔 수 없이 오른쪽 측면으로 패스를 보내줘야 돼요. 김명준 선수의 움직임 때문에. 그런데 요 패스가 들어가는 순간 김명준이 상대의 패스 방향을 한쪽으로 유도하는 순간 우리 선수들이요, 다 측면으로 뛰고 있습니다. 모든 선수가. 요 패스가 들어가자마자 우리가 측면에서 상대 선수를 몰아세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덫을 쳐놓고 이 덫으로 들어와라. 그리고 이 덫으로 들어오는 순간 좁은 공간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우즈베키스탄이 당연히 여기서 그냥 압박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런 방향 설정이 너무나 좋아요. 이 장면도 마찬가지죠. 이 장면도 보시면 우즈베키스탄의 중앙 수비수가 볼을 몰고 올라오는데 이때 김명준이 또다시 측면으로 돌아뛰면서 오른쪽으로 패스를 줄 수 없도록 한쪽 방향을 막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우즈베키스탄의 수비가 어쩔 수 없이 왼쪽으로 패스를 해야 되거든요. 그 순간 우리의 수많은 선수들이 마치 한 몸처럼 김명준이 한쪽 방향을 막는 순간 다 측면으로 모여들어요. 모여들면서 우즈베키스탄이 어쩔 수 없이 측면으로 볼을 전개할 때 순간적으로 다들 뛰어오면서 우즈베키스탄의 공격을 둘러싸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전술적인 이해도나 이 완성도가 참 놀라울 정도로 수준이 높다 어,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우리가 그동안은 요 우즈베키스탄의 경기 전까지는 우리는 볼을 점유하는 축구였어요. 볼을 점유하고 짧게 짧게 풀어나가고 이런 팀이었는데 오늘 경기는 이제 변성환 감독이 몇 경기를 치렀잖아요. 치르면서 아시안컵 예선에서 우즈베키스탄한테 지고 이번 대회에서 이란한테 지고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 선수들이 아직 십칠 세 이하이기 때문에 피지컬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라서 피지컬이 강한 상대를 만나면 당연히 기술적인 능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경기는 맞춤 전략, 우즈베키스탄한테 오히려 볼 점유율을 준 거죠. 오히려 오늘 경기에서 우즈베키스탄이 우리의 전술에 말려 들어왔고, 그리고 이제 놀라운 건 뭐냐면 우리가 분명히 지난 경기까지는 볼을 점유하는 축구를 했는데 오늘 경기에서 갑자기 이제 약간은 실리적인 축구를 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수비적인 축구도 할 수 있고 공격적인 축구도 할 수 있고 심지어 이 두 가지의 컨셉을 다 완벽하게 선수들이 이해하고 소화를 해주고 있어요. 어, 우리가 기대를 하는 건 경기 결과도 그렇지만 이렇게 경기력적으로 너무나 좋은 포인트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말 기대를 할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결승전에는 드디어 한일전이 성사가 됐습니다. 결승전. 이제 일요일 한국 시간으로 오후 아홉 시에 펼쳐질 예정인데요. 좋은 잠재력을 보여주면서 결승전까지 간 거니까 어, 마지막 경기까지 우리가 응원을 해주면서 또 우리 선수들이 한일전에서 승리를 거두고 우승컵을 차지하는 걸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